신의탑에서 1층은 비선별 인원들만 들어오는 곳으로 선별 인원들에 비해 어려운 시험을 치릅니다. 흰 철갑 장어가 20층에 나온다는 떡밥을 통해 비선별 인원들은 탑에 들어오자마자 최소 2급 선별 인원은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죠. 한편 선별 인원의 경우 해돈이 직접 선별해서 탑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2층인 에반켈이 지배하고 있는 시험의 층이 선별 인원들이 최초로 시험을 치르게 되는 장소입니다. 관리자가 밤을 좋아했다는 떡밥을 통해 에반켈은 해고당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밤을 도와주라고 잠깐 마지막 정거장에 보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0층을 통과하면 2급 선별 인원이 될 수 있는데요. 시험을 통과하는 게 어려워서 장수생인 사람들이 많다고 나왔고요. 여기서 장난 스토리가 시작되면서 탕수육팀이 결성되었습니다. 21층은 영가문이 지배하고 있는 층인데 우렉 마지노가 지게나의 새끼를 가져가면서 자신들의 치부가 드러나게 됐는데요. 그런데 카이저한테 끝까지 못살게 굴었던 로포비아 가문과는 달리 이와 주변에 있던 영가문 사람들은 나름 착했습니다. 이화가 10가문을 개혁하겠다는 포부를 밝힌 만큼 영가문은 선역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25층은 쿤이 스페어팀을 모집하고 있는 곳이었고요. 향후 쿤은 29층에서 시험을 치르다가 28층에 있는 베니아미노 카사노를 잡으러 아를렌의 손이 있는 곳으로 내려옵니다. 여기서 쿤은 자항란한테 구해지면서 탕수육팀에 합류하게 됐죠. 탕수육팀은 당시 2급 선별인원 5강 중 한 명이었던 창을 포함한 코어 에트로 팀과의 대결에서 승리했습니다. 30층은 7개 있는 공방의 본점 중 하나가 있는 곳이었는데요. 공방의 5대 부유선 중 하나인 아르키메데스가 나왔는데 나머지 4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공방의 작품인 지옥열차는 아르키메데스보다 몇 배는 크다고 나왔는데요. 최근 마지막 정거장에서 완전히 분해되고 말았습니다. 퍼그는 시험의 층에서 밤한테 가시를 넣을 그릇을 주입시켰고요. 30층에서는 진짜 가시를 주입시키면서 밤을 완전한 시동무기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두 번째 가시는 숨겨진 층에 들어가기 전에 구스트항한테 선물로 받았죠. 35층은 지옥열차의 출발역인 트레인시티가 있는 곳이었고요. 37층에서는 지옥열차를 중간에 탑승할 수 있는 지옥열차 정거장 목마가 나왔습니다. 39층은 지옥열차 중간에 내릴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레이먼트 정거장으로 불리고 있는 이곳은 로포비아 가문이 지배하고 있는 층이었습니다. 그들은 카이저를 앞세워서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었는데요. 하진성이 카이저를 사버리면서 자금줄이 끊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이후 카이저는 하진성의 부탁에 따라 밤을 도와주기 위해 탑을 올라가고 있었고요. 향후 이들은 마지막 정거장에서 재회합니다. 그리고 현재 네이먼트 정거장은 카이저의 충신이었던 알피네를 중심으로 새롭게 정비되고 있습니다. 40층은 데이비드 호크니가 생활하고 있던 곳이었고요. 이곳에서 사치페이커와 보로를 만나면서 호크니가 밤일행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43층인 죽음의 층은 엔류가 관리자를 죽인 곳이었고요. 구스트한과 가람이 몰래 지내던 곳이기도 하며 가람이 안악을 잠시 맡아준 곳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랭킹 4등인 우렉마지노조차 신수를 다룰 수 없었는데요. 그 이유는 신수의 주인인 관리자가 죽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랭킹 3등인 자하드도 신수를 다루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는 걸 뜻하니까 그래서 자하드가 포기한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 작가님은 관리자를 랭킹 2.5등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숨겨진 층은 지옥열차를 클리어한 선별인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에드안의 데이터가 포맷해버리면서 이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마지막 정거장은 37층에서 시작해서 44층인 지옥열차의 종착점을 뜻하는데요. 선별인원들의 유토피아인 메가돔시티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을 지배하고 있는 건 쿤 가문에 속한 쿤 로얄 엘리엇이었는데요. 에반케를 상대할 때 잠깐 등장했다가 갑자기 세상 귀찮아지면서 제대로 싸우지도 않고 퇴장했습니다. 77층은 월화익송의 본거지가 있는 곳이었는데요. 우렉이 아리의 혼의 특별시험을 통과해서 선물로 받은 층이었습니다. 그런데 30층에 월화익송의 리조트가 있는 걸 보면 월화익송도 10가문처럼 탑 전체에 자신들의 세력을 구축해 놓은 듯 싶었습니다. 91층은 하이랭커인 하진성이 지내고 있는 곳이었고요. 97층은 카라카의 비밀거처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100층은 아리에의 본가가 있는 곳이었는데요. 아리에는 78층과 79층, 91층에서 93층, 95층에서 100층까지 지배하면서 10가문 중 가장 많은 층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쿤가문과는 80에서 90층 사이의 지배권을 놓고 계속 싸우고 있다고 하니 언젠간 두 가문 사이에 전쟁이 펼쳐질 수도 있다는 사실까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페라의 소유주인 레펠리스타 자하드가 중간 지역 123층에 거주하고 있다는 떡밥도 나왔고요. 탑의 134층은 자하드가 마지막으로 개척한 땅인데요. 자하드는 여기서 열쇠 2개를 만들었는데 그중 하나가 13월의 무기였고요. 나머지 하나가 왕자들이 가지고 있는 반지였습니다.
이 열쇠들을 모두 획득하고 자하드를 꺾는다면 다음 층인 135층을 개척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고 보면 되는데요. 자하드와 시카르들은 지배자가 없던 시절 관리자들한테 직접 시험을 치렀으니 이때부터는 바밀행도 관리자들한테 직접 시험을 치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시험의 난이도도 훨씬 빡세지겠고 탑을 올라가는 게 더욱 어려워지겠죠.